김성태 전 회장은 시종일관 그 돈은, 북으로 간 그 돈은 이 지사의 방북 비용이 맞다라고 진술했습니다. 삼백만 달러 인도적 지원 아니냐라고 묻자 아니다. 이재명 지사의 방북비용 맞다. 북한에게 사기당한 건 아니냐, 삥 뜯긴 건 아니냐라고 <laughs> 이화영 전 부지사 변호인 측이 아, 삥 뜯겼다라는 표현도 법정에서 쓰는지 좀 처음 알았는데 김관삼 변호사님, 저게 뭐 삥 뜯기다 이게 표준어는 아닌데요?
네. 아니 근데 변호사가 법정에서 물론 이렇게 질문하다 보면 속어가 한 번씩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근데 속어에 어떤 수준이 있거든요.
네.
그게 삥 뜯겼단 말 자체는 우리 뭐 조폭들이랄지 범죄자들 하는 용어 아니에요?
삥을 뜯기다니요. 네.
변호사가 어디서 거기서 삥 뜯긴 게 아니냐. <laughs> 더군다나 이제 삥이라는 것이 우리가 보통 이 얘기할 때 그게 큰 돈을 의미하지 않잖아요.
네네.
근데 방북비용 오백만 달러를 뭐 삼백만 달러를 삥 뜯겼다 이런 발언을 하는 것 자체가 변호사의 어떤 자질에 대해서 좀 굉장히 의심이 있다고 봐요.
네. 네.
근데 지금 이화영 변호사의 어떤 특징을 쭉 보면 정치에 성향 있는 변호사들이 덤벼들다 보니까 형사사건 전문이랄지 이런 변호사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거 유죄 무죄에 대해서 증거 싸움을 하고 법리 싸움을 해야 하는데 정치 싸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네. 어.
그러니까 실패를 해서 구 년 육 개월이 나온 거거든요.
네.
인정해야 할 거고 인정하지 않아야 할 것이 있는데 당연히 상식적으로 보면 인정될 것도 인정을 안 해요.
네.
근데 그러다 보니까 판사 입장에서 보면 이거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뭐 변호사 이런 말 쓰지면 안 되지만 봉창 뜯는다는 얘기 하는데 저는 이제 법정에서는 쓰지 않는데.
네. 봉창은 두드리는 거고요.
<laughs> 아, 그러는 건가?
삥은 뜯기는 겁니다. 봉창이 뜯기는 건 두 개를 합치신 표현이고요.
어, 저는 이제 그런 말을 잘 몰라요, 원래.
몰라서 그런 거죠.
아, <laughs> 그러면 사실은 아니 법적으로 변호사가 해야 하는데 다 정치적으로 하는 거예요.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과가 이제 저렇게 됐다 보는데 아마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 김성태를 불러서 김성태의 진술이 신빙성이 없는 걸 입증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짜장면 얘기 나오면서 타격을 입었고요.
희화화가 됐다 조금.
그렇죠.
어.
그다음에 한 번 더 항소심에서 김성태의 진술을 탄핵을 하려다가 김성태의 진술이 일관성이 있다.
예.
그걸 오히려 확인을 시켜주는, 어, 오히려 불리한 증인을 신청해서 이걸 탄핵을 하고 뒤엎으려다가 오히려 뭐 불리한 상황이 되는 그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봅니다.
아, 오히려. 어. 음. 그 과정에서 이제 삥 뜯긴 거 아니냐라는 속어도 막 나온 거다.
이제 과도하게 정치적으로 하니까 이걸 법률적으로 방북 비용이냐 아니냐 여기에 대해서 근거를 대고 물어야 하는데 삥 뜯긴 거냐 안 뜯기냐 하다 보니까, 하다 보니까 근데 아, 변호사가 저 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네.
저거 뭐 무죄 만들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예.
이제 뭐 그런 생각을 뭐 방청객도 하고 아마 재판장 입장에서 했을 거예요. 그래서 제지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재판장이?
네.
어.
제가 볼 때 이제 북한 쪽을 제가 많이 들여다봐서 아는데, 예, 대북 사업을 하고 이제 북한과 이런 교류 협력 사업을 하면 항상 대가가 지불이 됩니다.
북한 전문가신데. 네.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주는 돈도 있고 뒷돈으로 이제 그 비용을 제, 주게 돼 있는데 삥 뜯긴다는 것은 사업이 성사되지도 않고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그냥 당한 거잖아요.
돈만 줬다.
<laughs> 근데 제가 알지만 뒷돈을 요구하는 건 북한이 맞지만 하지도 않은 일로 삥 뜯는 적은 없습니다.
어. <laughs> 네. <laughs> 북한이 삥 뜯은 적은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예컨대 사업을 해요. 그러니까 예컨대 케이비에스가 예, 그럼요.
아니, 이천 년 남북 그 사업 때부터 삥 뜯은 적은 없어요?
저도 이제 여러 차례 평양을 가봤는데 그러면 민족 공동행사를 하러 간다.
네.
그럼 우리가 돈을 모아서 하고 또 정부 남북 교류 협력기금이 있기 때문에 그 사업의 대가로 이러저러한 명목으로 돈을 줘요.
예. 예. 예.
그러면 사업이 성사됐으니까 돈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좀 과하게 주기도 하죠.
네. 바가지를 씌우긴 해도.
예. 그다음에 이제 방송사하고 뭐 백두산 천지 생중계를 한다 이런 그런 그 이벤트도 있었어요.
네.
그리고 방송국에 가서 돈을 주지만 가서 제가 볼 때 최대한 삥 뜯긴 게 제가 아는 게 뭐냐면 그때 케이비에스가 가서 케이비에스 천지 생방송했을 때 가져갔던 방송국 차, 차 있잖아요. 차. 차를 거기서 북한이 가져가 버려요.
예.
케이비에스 차를 가지고 왔는데
그거는 좀 뜯겼네요.
좀 뜯겼는데 그러나 사업은 성사가 된 거죠.
<laughs> 아, 그렇군요.
분단 이후 최초로 가서 생중계를 했잖아요. 천지에 가서.
네.
그러니까 사업이 된 다음에 일정 정도 과장되게 뒷돈을 요구하고 뭐 일종의 삥을 뜯을 수는 있지만 사업이 안 된 걸 가지고 삼백만 달러 삥 뜯는 경우는 없습니다.
네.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저게 지금 팔백만 달러를 김성태가 보낸 건데 오백만 달러는 경기도의 공식 대북 사업으로 추진했던 스마트팜 비용으로 지불한 거잖아요.
네.
이건 기존으로 사업이 진행되는 대가로 오백만 달러를 제공을 했던 건 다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삼백만 달러를 추가로 준 것에 대해서 김성태는 이게 이 지사의 방북을 계속 북한에 요청했고 실제로 이 지사 명의의 직인이 찍힌 방북 요청 공문도 북에 보냈고 했잖아요. 그 비용에 뒷돈으로 준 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추진하는 과정에서.
음. 그렇죠.
그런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는 거고 추진되지도 않았는데 이 지사 사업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괜한데 지나가면서 골목길 막아놓고 삥 뜯는 경우는 없어요. 제가 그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 경우는 없다. 아무리 북한이더라도 북한이 그냥 돈을 착취하는 경우는 없다.
그럼요. 예.
삥 뜯는다는 건 속어이기 때문에 돈을 뜯어내다, 돈을 착취하다.
근데 문제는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전용기 의원님. 음.
실제로 대북을 뭐 방문을 했다거나 이런 일이 있었으면 쉽게 유죄가 났겠죠. 김성태 추정에.
아, 이건 뜯은 거다. <laughs> 네.
그렇죠. 그런 문제가 있는 건데 저는 사실 계속 이해가 안 가는 게 시종일관 뭐 방북비용이 맞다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조금 전에도 우리가 씨지에서 봤다시피 북남 경제협력 사업이라고 뒤에 그 현수막까지 걸어놓고 본인들끼리 사인하는 게 나오지 않습니까?
아, 이 뜯은 거다. 어. 네네. 달았어요. 네.
본인은 철저하게 사업을 준비했는데 결국에 이후에 뭐 왔다 갔다 했던 그런 돈들이 지금 씨지에 나오지 않습니까? 북남 경제협력 사업이라고 본인이 저렇게 사업적인 면모를 다 드러내놓고 이제 와가지고 이재명 대표를 위해서 줬다라고 하는 것들이 어 정말로 이해가 안 가는 지점이다.
저건 북한한테 뜯긴 거다.
약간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뭐 그러니까 대방북이 실제로 이루어졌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이루어졌다면 방금 김근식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지점이고 그것이 오히려 법원에서 인정받을 수 있지만 이거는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그때 당시에 돈 준 거를 갑자기 이재명 때문에 줬다라고 하는 것들이 아까 법리 싸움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건 정치적 사건으로 검찰이 몰아가고 있는 것이고 김성태 회장도 여기에 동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고 저희는 강하게 의심하는 거고 그렇게 저희는 생각을 하는 거죠.
뜯긴 거다. 어. 네. 그렇군요. 양측의 주장 전해드리고 있는데 김영주 의원님, 한 가지 걱정되는 건 이거 방송 보고 또 북한의 김여정이 논평을 해서 <laughs> 우리는 삥을 뜯은 적이 없다 라고 기분 나쁘다고 또 입장 내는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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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마 그렇죠. 예약금을 줬는데 본인이 못 온 걸 우리 보고 어떻게 하란 말이냐.
만약 방북 비용이라면.
예, 그럴 수도 있는 거죠. 그쪽 핑계라면 변명을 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어찌된 일인지 북한은 이 일에 대해서 전혀 언급도 안 하고 있어요.
네, 전혀 언급하지 않는 것은 일정한 사실이 있다라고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있죠. 그러나 어쨌든 저도 역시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것은 왜 이화영 지사가 김성태하고 일을 했냐.
어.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저 사람 자체가 매우 모든 부분에서 신뢰하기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사실을 얘기하고 그 속에서 일정한 사실을 감출 수 있는 그런 진짜 뱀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더 논란이 심각한 것이에요. 그리고 다만 이제 어, 결과적으로 재판 상태에서는 공문이 왔다 간 것을 가지고 얘기를 하겠죠.
네.
실제 방북을 시도했다라고 하는 그 절차를 묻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 모든 것들은 이화영을 통해서 진행될 수밖에 없다.
음.
이화영을 제끼고 김성태가 독자적인 일을 하기는 어렵다라고 하는 것이 이화영 전 부지사한테 불리한 측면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김영주 전 의원의 개인적인 견해도 전해드렸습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주장대로라면 북한이 김성태의 돈을 사업 빌미로 뜯어간 아주 북한이 나쁜 동네 건달 같은 측이 돼버리는 겁니다. 김성태 전 회장의 주장대로라면 어, 북한이 이 지사의 방북 비용을 받아간 것이 되는 거라. 자, 과연 어, 이 이심 결과와 이 대표의 어떤 일 심 결과에 따라서 한반도의 어떤 남북관계에도 <laughs> 일정 정도 좀 영향을 주지 않을까라는 뭐 농담 반 진담 반의 얘기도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가운데 이화영 전 부지사가 변호인 접견을 했던 녹취도 최근에 공개된 바 있었죠. 들어보시죠.
근데 그거보다는 김성태가 폭로하겠다는 게 더 커요.
같으면
네, 더, 더, 그 휘발성이 크고.
그게 뭐예요?
절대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음, 이재명 지사의 재판을 도와줬다는 거예요.
법원에 로비했고 변호사비 대납했고.
예, 예, 예.
음.
그 뭐 구체적인 액수도 좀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음, 저를 통해서나 혹은 뭐 김용을 통해서 어, 어, 이 지사 쪽에 후원금을 냈고, 또 특히 어, 저희가 이제 이 지사 그 조직을 관리했었잖아요.
음.
광장이라고 하는 그 이해찬 대표도 관련돼 있고 조정식 의원 국회의원도 많이 관련돼 있었는데 거기에 들어간 비용을 저희가 냈다.
아니, 그러니까 이미 다 나왔어.
안 나왔어요.
변호비 대납 나왔고 거기에 플러스 조금 구체적인 얘기를 더 할 수도 있겠죠. 뭐 로, 로비를 했다?
근데 그게 좀 변호사님 나하고 좀 달라요.
음.
제가 좀 내용을 알아요. 그거는 과정을 좀 알아요. 저는 사실 그게 굉장히 두려워요.
자, 이 녹취가 드러나자 여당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또 다른 범죄 혐의가 있는 것 아니냐라고 지적했습니다. 들어보시죠.
민주당이 이재명 대표를 방탄하겠다고 벌인 탄핵 난장판에서 역설적으로 이재명 대표의 범죄 혐의 단서만 드러났습니다. 이화영 경기부지사가 변호인과 나눈 은밀한 대화는 쌍방울 김성태 회장의 추가 폭로를 진정 두려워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재명 대표 재판 로비, 변호사 대납, 쪼개기 후원과 광장 조직에 대한 불법 자금 지원까지 한편의 범죄 누아르 영화가 연상되실 겁니다.
자, 이달 중에 항소심이 마무리될 전망입니다. 이화영 전 부지사의 이심 선고도 곧 임박했다라는 예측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 심 재판부는 죄질이 불량하다, 비합리적인 변명으로 일관했다, 엄한 처벌이 불가피하다라며 징역 구 년 육 개월을 선고했죠. 이 심 재판부 삼십일 일에 결심 공판이군요. 아, 그러면은 이달에 마무리가 되면 십일월, 빠르면 십일월에는 항소심이 나올 수도 있다. 과연 그러면, 이야, 이게, 이게 말이죠. 이렇게 되면요. 자, 김광삼 변호사님, 십일월에 엄청난 선고들이 예정돼 있어요. 김혜경 씨, 이재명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이재명 대표의 위증교사 의혹. 거기에 만약에 지금 십일월에 이화영 전 부지사 이심까지 나오면 엄청난 선고들이 십일월, 십이월 초에 다 몰려있다. 이렇게 봐도 되는 거네요.
그렇죠. 십일월에는 때 아닌 우박이 떨어질 것이다.
음.
우수수. 근데 우박이라는 게 이게 알이 크면 아무리 호위무사들이 우산으로 받쳐줘도 우산에 펑크가 나거든요. 빵꾸, 펑크. 빵꾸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펑크는.
오늘 이렇게 비속어를 많이 쓰세요.
오늘 그래서 이제 펑크 나기 때문에 어, 구멍, 홀.
구멍.
어.
아, 영어 쓰지 말고 뭐 이렇게 미국 변호사세요.
아, 홀은 아닌데.
구멍, 구멍.
<laughs> 그래서 상당히 이제 십일월은 어, 이재명 대표의 이제 시련의 계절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네. 빠르면 십일월.
그렇죠. 그런데 어, 이제 우리는 뭐 이렇게 유증교사랄지 공직선거법 위반이랄지 김혜경 여사의 이제 법카 의혹은 많이 얘기를 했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이화영 씨의 항소심은 이재명 대표에게 절대절명의 아주 중요한 재판이거든요.
예.
근데 왜 더 중요하냐면 지금 일 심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방북 비용으로 김성태가 줬다는 삼백만 달러랄지 총 팔백만 달러잖아요.
예, 예.
그런데 지금 일 심에서 인정이 됐잖아요.
음.
이 심에서도 김성태의 증언 자체가 신빙성이 있다고 결론이 나버리면 이재명 대표는 방법이 없어요.
음.
지금 받고 있는 대북송금 재판은 유죄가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죠. 근데 이거 대북송금은 또 유증이나 유증교사와 다르게 어떤 문제가 있냐면 뇌물죄거든요. 그 금액이 엄청 크잖아요. 형량이 엄청 높아요.
물론 이 지사가 알았느냐 몰랐느냐의 관건이 가장 중요하긴 합니다.
아니, 그 관건이 굉장히 중요한데 뭐 일, 지금 이화영 재판에서는 이재명 대표 알았냐 몰랐냐를 언급은 안 했지만 전체적인 어떤 흐름을 보면 이재명 대표가 모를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그럼 알았냐 몰랐냐는 또 어떤 게 중요하냐면 김성태의 진술이 있는데 김성태의 진술이 신빙성이 있는 걸로 판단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화영을 통해서 이재명 대표 통화한 내역이랄지 이런 것도 신빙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러면 대북송금 재판에서 이재명 대표는 치명타를 입을 수 있다. 김성태의 증언에 의해서. 그래서 어, 비록 다음 달에 김성태의 재판의 결과가 나오지만 이것은 거의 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재판과 거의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십일월은 이재명 대표에게는 이제 엄청난 십일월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전혀 문제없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 무죄 나올 거다.
뭐 사실 뭐 이 부분도 이화영과 이재명을 어떻게든 연결시키려고 검찰은 주장을 하겠으나 제삼자 뇌물죄를 적용시킨다는 아닙니까?
예.
방북 비용을. 어, 이재명한테 뇌물을 주려고 왜 북한에다 돈을 주냐. 이런 상식적인 걸로부터 좀 출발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화영 부지사가 무, 유죄가 나오더라도 이 지사는 무죄다.
그렇죠. 그 문제는 없다라고 보는 것이고 사실 이재명 대표 하나 잡으려고 뭐 여러 가지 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그러나 분명히 법원에서 어, 검찰의 무리한 주장들이 받아들이기 어려워질 것이라고 보는 것이고 검찰의 어, 소설들이 저희는 더 낱낱이 나오지 않을까 하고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전용기 의원의 반박도 전해드렸습니다. 어제 이재명 대표는 어디 갔을까요?
아, 제, 제가 제껴서 이제 수확하시면 돼요. 예, 예.
이거 재밌는데? 문검주님 어디 계셔?
엄청 잘하시는데요?
뭘 엄청 잘해요.
진짜 엄청 잘하시는데요? 해보신 것 같아요, 많이.
많이 해요, 조금.
농작물 가격 급등 문제로 도시 소비자들도 고생하고 그렇다고 해서 생산 유통 단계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뭐 엄청난 이익을 취한 것도 아닌 것 같고 모두가 괴로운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구조적인 대책을 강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 전해드렸습니다.